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말 문을 연 충북대 의대 정원은 마흔아홉 명으로 삼십 년째 제자리입니다. 지역 의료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는 증원이 절실한데 현실의 벽에 부딪혀 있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앞으로 두 차례에 걸쳐 집중 보도합니다.
충북대의 의과대학이 설치된 때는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그런데 입학 정원은 삼십 년 넘도록 마흔아홉 명에 묶여 있습니다. 당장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 문제가 불거져 있습니다. 충북의 십만 명당 의과대학 정원 비율은 세 명 정도로 전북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도세가 비슷하다는 전북, 강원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더욱이 심각한 것은 의료 인력 유출입니다. 충북대병원은 해마다 적정 인원의 전공의를 확보하는 데 애로를 겪고 있습니다.
타 지역에 비해서 졸업생 자체가 워낙 적으니까 인턴을 지원하는 숫자도 당연히 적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졸업생 숫자가 좀 늘어나면 인턴 선생님들이 저희 충북대병원에 지원하는 인원들도 좀 많아지지 않을까.
시대상의 변화도 의대 정원 확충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인구는 백육십만 명으로 충북대 의과대학 개설 당시보다 이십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청주 오송 생명과학단지, 진천음성 혁신도시, 충주기업도시 등이 인구 유입을 견인한 것입니다. 정주 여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가운데 하나는 의료 인프라. 마흔아홉 명의 충북대 의대 정원으로는 수준 높은 지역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의과대학 학생 수를 대개 인구 십만 명당 어느 정도냐 이걸 많이 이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충북 지역이 제일 낮습니다. 어, 지역의 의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의료 인력 양성하는 게 인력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거죠.
충북대 측은 최소한 지금의 두 배 이상의 의과대학생 증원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충북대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은 지역사회 의료 인프라 확충과 맞물린 현안으로 대두돼 있습니다. CJB NEWS 홍우표입니다.